LED 경관 조명 같은 경우에 망가지거나 좀 고장이 났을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요?
사실 어디가 불량 났는지, 어디가 원인인지, 어떤 것이 문제인지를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기본적으로 구성 자체는 램프가 있고 컨버터, 안전기가 있고 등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기구 안에 램프가 들어가고 컨버터는 등기구 안에 있거나 아니면 대부분 등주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삼박자 구조에서 어떤 것이 망가졌는지 확인을 해서 교체를 하면 되는데, 거의 대부분 요즘에는 LED 조명으로 교체를 하지요. 그래서 LED 조명으로 교체할 때 기존의 안전기는 LED 컨버터로 교체를 하고 기존의 램프는 LED 램프로 교체하는 이런 방식의 제품이 가장 우리가 추천드릴 수 있고요. 사실 망가지는 거는 대부분 LED 조명에서는 컨버터가 제일 많고, 기존의 일반 metal halide나 나트륨 등이나 이런 어떤 고출력 램프 같은 경우는 램프가 망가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어떻게 망가졌는지에 따라서 좀 다르고, 이게 LED 조명으로 교체할 계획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기존 램프를 그대로 교체할지 이게 좀 차이가 있지만, 그냥 앞에서 말씀드린 거는 램프를 LED로 교체할 때를 말씀드린 거고, 그냥 기존 램프로 교체한다고 하면은 거의 대부분 램프하고 안전기를 두 개를 동시에 교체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것이 망가졌는지 잘 모르고 안전기의 수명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몰라서 그 두 개를 다 같이 교체하면은 한 1년 반 정도 더 사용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제품을 이용할 때 그 유지 보수도 중요하잖아요.
네.
유지 보수 부분에서 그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특히 아파트나 이런 부분에서.
네. 유지보수 비용은 사실 왜 망가졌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고요. 왜 망가졌는지에서 그 전기적인 특성으로 그냥 망가졌으면은 기존 어떤 뭐 차단기라든지 램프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램프라든지 안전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교체하면 되고, 외부적인 요인, 뭐 예를 들면 벼락을 맞았다, 아니면은 뭐 그 외부에 어떤 충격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등주가 막 휘거나 아니면 등주가 뭐 어떤 데미지를 입어서 뭐 어떤 그 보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는데, 차로 후진하다 박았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외형상 많이 망가진 경우에는 보수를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인데, 기존 등주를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는 뭐 등주에서도 뭐 상부만 교체할 건지 하부만 교체할 건지 아니면은 밑에 그 박혀 있는 부분만 교체할 건지, 아니면은 뭐 카바만 데미지가 입었으면은 제품의 등기구의 카바만 교체하는 방법도 있고요. 뭐 교체할 수 있는 <laughs> 방법들은 많이 있어서 유지보수 할 수 있는 그런 기존 등기구는 다 유지보수가 용이하도록 만들어 놨다라는 부분하고, 이게 만약에 LED 등기구라면은 LED 등기구는 유지보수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생산 라인에서 조립해야 되는 정도 수준의 어떤 내부를 열었을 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구매한 곳에 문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가장 최적의 솔루션을 좀 제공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 7에서 8년 정도 된 오래된 등기구들이 있는데 이거는 AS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ED 등기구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래된 LED 등기구들이 좀 문제긴 합니다. 왜냐하면 LED 조명으로 지금 교체를 해서 오랫동안 사용할 줄 알았는데 한 5, 6년 정도부터 문제가 있거나 광량이 많이 저하되거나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대처를 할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솔루션으로 사실 기존의 등기구에 있는 광원 LED 모듈 판이죠. LED 판을 제거를 하고 저희 광원을 설치를 하는데, 저희가 이쪽에 옆에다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기존의 LED 등기구가 있고, 이 등기구의 카바를 열어서 거기에 지금 기존에 있는 광원을 빼내고 거기에다가 저희의 광원을 붙이고 거기에 컨버터도 달고 그리고 배선 연결하고 다시 고정을 한 다음에 뚜껑을 닫으면 LED 등기구도 유지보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LED 등기구 다 철거하고 폐기하기 좀 아깝다, 혹은 이게 지금 LED 조명인데 왜 이렇게 오래 못 쓰냐라는 그런 부분들의 어떤 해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